안녕하세요. 제가 한 몇 시간 전에 퇴근하면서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실적 분석 했으면 하는 회사 좀 이렇게 요청을 드렸거든요. 근데 거기서 프로테라 그리고 똥테라 뭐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 아마 그 똥테라는 프로테라랑 같은 회사라고 제가 추측을 할게요. 제가 프로테라는 스펙 요거로 상장한 거로는 알고 있는데 자세한 거는 잘 몰라요. 그래서 한번 어떤 회사인지 살펴볼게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디지털 터바인 영상 올렸는데 많은 분이 이렇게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려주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흡사 네이버 블로그 처음 시작했을 때 하트 요거 받는 그런 느낌? 그래서 앞으로 영상 이렇게 많이 올릴 텐데 구독하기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되게 많이 힘이 되더라고요. 회사 영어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대로 그냥 그 복사 붙이겠어요. 프로테라. 보니까 뭐 전기 버스 하는 회사네요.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는 이유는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뭐 하는지 딱 시각적으로 딱 회사 처음에 딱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우리 뭐 하는 회사예요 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지금 보면은 전기버스 하고 있고, 그리고 영상 돌아간 걸 제가 좀 봤었는데 굉장히 홈페이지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배터리 요런 뭐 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 배터리 셀 같은 경우는 다른 데서 공급을 받겠죠. 그럼 한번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요건 버스들 그 스쿨버스 같은 게 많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연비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전기차 수요가 좀 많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Quarterly letter 이거 보시면은 가장 얘네들이 우리 우쭈쭈 받고 싶은 거를 가장 첫 번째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지금 매출이 59 million 나왔고, 그리고 gross margin 매출에서 이런 제품 원가를 빼고 난 나머지죠. 요게 2%라고 뭔가 칭찬을 받고 싶다고 썼는데 아무래도 자동차 요 회사니까 이 gross margin이 낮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상당히 많이 낮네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 배터리 기술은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셀 같은 경우는 납품 받아야겠죠. 요게 이제 LG하고 파트너십 했다. 기업 IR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안 보고 이걸로 바로 가는 이유는 프레젠테이션은 아무래도 좀 우리 뭐 잘한 거, 우리 기술력 이런 것만 많이 보여주거든요. 근데 숫자를 먼저 확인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54대 이거 버스를 팔았고 배터리 시스템을 30대 분량 팔았고, 이게 숫자가 그렇게 뭐 썩 막 많지는 않네요. 크지는 않네요. 그리고 매출 같은 경우는 39% 올랐고, 요거는 이따가 숫자로 더 살펴볼게요. 그래서 EBITDA 같은 경우도 이런 조정 EBITDA는 잘 안 봐요. 이런 회사. 이게 마사지가 좀 가능하기 때문에 요번에 순손실 GAAP으로 봐가지고 189 million 상당히 크네요. 요게 보면은 이제 130 million, 여기가 네, 얘가 스펙 상장을 했으니까 이거 스펙 상장 언제 했죠? 아무튼 요게 이제 SEC에서 요번에 법을 바꿨잖아요. 스펙. 그래서 요게 이제 부채로 등록이 된다. 얘네들 뭐 warrant 가지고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언제 상장했는지. 프로테라 언제 얘 이름으로 다시 상장을 했죠? 이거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되게 따끈따끈한 첫 번째 실적 발표 같은데 여기 보니까 예, 마켓에서 6월 달에, 그럼 이건 첫 번째 실적 발표겠네요. 실적 현금 흐름이랑 그거 재무 좀 살펴보려다가 눈에 딱 들어온 게 얘네가 손실이 굉장히 심했던 회사인가 보네요. 왜냐면 gross margin이 positive가 6분기 동안 진행이 됐대요. 이게 잘했다고 이렇게 첫 번째, 그리고 우리 매출 39% 늘었어. 가장 중요한 걸 먼저 넣고 그다음 두 번째 중요한 걸 그 다음에 두 번째 넣겠죠. 그런데 이게 지금 gross margin이 positive라고 6분기 동안 이거를 지금 장점으로 내세운 게 조금 눈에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대체 그 전에는 이게 얼마나 돈을 까먹었단 소리일까라는 생각이 요거 보니까 바로 그 생각이 딱 드네요. 이번 매출은 얘네가 39% 증가했다고 했죠. 이게 전체 매출이 이거예요. 그래서 매출 상승이 뭐 그냥 그럭저럭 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원가 요거 cost of goods 요거 보면은 한 40% 정도 상승했네요. 38, 24. 그러니까 매출이 증가한 만큼 요 원가도 같이 증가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봐야 되는 게 이 원가가 지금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영향을 조금 더 안 좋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ross profit이 여기 보면은 1 million 나왔거든요. 요게 아까 걔네들이 말한 것처럼 2%고 요때는 보면 한 5% 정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때도 한 2% 정도. 이게 자동차 장치 기반 산업이기 때문에 초반에 투자가 많이 들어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재료 가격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얘네가 뭐 배터리 이런 기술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거기에서 조금 더 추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이 service revenue를 보면은 이것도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아요. 전체 매출에서 요게 56 million이고 이런 뭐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걸 이용한 것 같은 경우는 2 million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순손실이 이번에 189 million인데 거의 뭐 9배 이렇게 늘어났어요. 상당히 적자 폭이 커졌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거는 요거죠. 예, warrant liability. 여기에 이제 스펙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 스펙 상장할 때 따라오는 warrant 같은 게 있잖아요. 요런 거를 이제 이렇게 부채로 잡아가지고 이게 안 좋게 영향을 줬다. 근데 얘네가 만약에 이 gross profit이 계속 지금 1 billion, 아, 1 million 늘어났거든요. 그러면 이게 6개월 동안 2 million이니까 1년 동안 gross profit이 4 million이라고 칠게요. 그럼 많이 잡아가지고 한 5 million이라고 치죠. 그럼 5 million인데 과연 그냥 이거 딱 보고 드는 생각은 이 손실 나온 폭을 언제 줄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딱 드네요. 그래서 지금 이게 순손실, 매출, 그리고 gross profit, 그리고 이런 operating 이 비영업 현금 흐름, 이렇게 운용 비용 같은 경우 이런 거를 보면은 예, 이게 영업에서 손실이 발생하는 게 지금 29 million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과연 언제 이거를 얘가 순순히 얘 혼자 힘으로 이 영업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게 1년 동안 5 million인데 여기 1년 되면은 적어도 영업 손실 같은 경우는 이게 60 million 정도 될 테고, 그럼 12분기가 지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딱 드네요. EPS 같은 거, 뭐 언론 헤드라인이라든가 이런 조그맣게 팝업 뜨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EPS만 보면은 손실 감소했어요. 근데 이게 왜 감소했죠? 보면은 지난 그 2020년 6월 30날까지 주식이 4 million 주가 있었는데 지금 44 million으로 몇 배 늘었죠? 11배 늘었다. 그러면 이것도 11배가 줄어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안 줄었어요. 지금 보면은 손실이 많이 좀 쌓였다. 특히 그 손실이 어디서 왔냐? 여기 보면 요거죠. 이 스펙 상장했기 때문에 요 warrant liability가 있는 거예요. 이걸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부채로 잡는 거죠. 최근에 이제 SEC에서 이 법을 개정했기 때문에 그 미국 증권거래관리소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부채로 잡히는 거죠. 그래서 재무가 상당히 많이 안 좋았다. 물론 이거를 제외하고 계산을 해도 돼요. 근데 이걸 제외하려면 이 부채를 언젠가는 이 재무제표상에서 없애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gross profit, 이 영업이익이 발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영업 쪽에서도 계속 이렇게 돈을 까먹고 있네요. 30 million씩. 그래서 지금 이런 영업활동 현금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여기서 긍정적인 모습은 딱히 안 보이네요. 지금 이런 3개월, 6개월치, 1년 전하고 비교를 해보면 과연 언제 흑자로 할 수 있을까? 이거는 뭐 계산도 안 되네요. 감도 안 잡히네요. 참고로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지금 숫자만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처음에 screening 할 때, 아, 추가로 공부를 더 해볼까 할 때 간단하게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전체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업 실적 발표를 할 때 이 숫자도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진 마켓, 요 시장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얘네가 뭐 계약을 전에 맺었던가 아니면 최근에 맺었는데 이게 이 재무제표에 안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심리, 투자 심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등등을 확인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거는 한 10%도 안 될 거예요. 이게 20%도 안 되고, 왜냐면은 이건 단지 과거에 어떤 실적을 보여줬는가 요런 것만 보는 거기 때문에 요것만 보고 아, 투자를 하지 말아야지, 아니면 투자를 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하는 용도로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참고용으로 아, 얘가 지금 이런 상황에 자본 상황이 있구나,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21년도 6월 30일 기준으로 현금이 634 million 늘어났습니다. 2020년도와 비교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펙 상장을 해서 스펙에 투자했던 이 투자금을 요로 다 옮긴 거겠죠. Account receivable을 보면은 물건은 팔았는데 내 돈을 받을 거 아직 못 받고 있는 거, 요거는 51 million에서 65 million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유동할 수 있는 요 자산을 보면 유동자산 current asset을 보면은 943 million, 그래서 341 million이었죠. 그러면 딱 얼마만큼 늘었죠? 한 600 million 늘었죠. 요 현금, 스펙으로 얻은 현금으로 지금 요 정도 증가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총 자산도 보면은 414 million에서 1 billion으로 딱 600 million 정도 늘어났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금 자산을 살펴봤고 자산은 부채하고 자본이죠. 그래서 부채 항목을 살펴보면은 이거 account payable이라고 내가 물건값을 나중에 줄 거예요. pay 할 거야. 요거 같은 경우는 32 million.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24 million인데 요건 나중에 돈을 줄 거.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내가 돈을 어떻게 보면 공짜로 빌린 거죠. 이자 지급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현재 총 부채는 86 million. 총 부채라고 하면 안 되고 현재 유동 부채라고 했네요. 언제든지 돈을 나갈 거. 여기가 이제 장기 부채죠. 그래서 이 장기 부채 같은 경우 보면은 13 million으로 그렇게 부채가 뭐 많진 않네요. 요번에 스펙 상장을 해서 돈을 많이 뽑아가지고 그런가 부채는 상당히 낮은 거, 요거를 긍정적입니다. 조금 요거 추가 설명을 하면은 이거 외상으로 이제 물건을 가져온 거거든요. 뭐 부품이든 뭐 다른 거 아무 물건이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외상 비용이 증가했다는 거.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뭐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죠. 왜냐면 기업이 조금 신뢰도가 생겼으니까, 신용이 생겼으니까 요 금액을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곧 발생할 비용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늘어나는 거는 좋게 볼 수 있습니다. 총 자본을 말씀 안 드렸네요. 총 자본은 74 million에서 665 million으로 딱 거의 600 million 정도 딱 스펙에서 상장한 거, 그거 늘어났다고 보면 되고요. 근데 이 회사 지금 74 million이었잖아요. 그때 총 자본이 아마 2020년도 12월 31일 기준으로 거의 자본 잠식 상태였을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2020년도 6월달, 물론 2020년도 연간 뭐 보고서라든가 S1을 봐야 돼요. 그런데 이때 순손실이 47 million이었어요. 이게 만약에 곱하기 2를 하면은 거의 이제 한 100 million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총 자본이 70 million이었나요? 이러면 거의 자본 잠식 상태로 판단이 되네요. 그래서 이번에 스펙 상장을 통해서 이 600 million 요거 땡긴 걸로 숨통이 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현금 흐름 볼게요. 6개월치 현금 흐름 보면은 순손실이 241 million이었어요. 그리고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반 관리비, 뭐 마케팅이라든가 뭐 요런 거에 들어가는 거죠. 그 항목에 있던 거. 그래서 요게 8 million. 근데 저는 이거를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 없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직원들 스탁 옵션 주고 이런 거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좋은 인재가 있어야 되는데 월급을 적당히 주면서 요런 걸로 더 추가 부스트를 하는 거죠. 야, 이거 스톡 옵션으로 해줄 테니까 너 언제 지나면 뭐 팔아도 돼. 이런 걸로 너 돈을 가져가면 돼. 왜냐면 직원들을 아무것도 없는 현금으로 주는 거죠. 거의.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account receivable 같은 경우는 돈을 받을 거예요. 하지만 요거는 아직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잡히죠. 제가 요거를 이제 앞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잘 살펴보세요. 왜냐면은 요게 지나치게 증가하잖아요. 근데 물건은 팔았어. 팔았다고 해. 그런데 이 receivable이 증가한다는 소리는 뭐 의심을 해볼 만해요. 뭐 분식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게 너무 크게 증가하면은 뭐 판대에 있는데 돈을 안 받은 거거든요. 팔았다고만 했고. 그리고 그래서 총 이 영업 활동으로 얻은 현금은 없고 46 million 적자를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아까 2분기에 순손실이 거의 189 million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현금 활동으로, 영업 현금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요 241 million, 그러면은 지난 1분기에는 약 한 50 million 정도 순손실이 발생한 거예요. 순손실이 크게 발생했네요. 이거 빼보면 그렇게 되잖아요. 241 million 요 적자가 46 million으로 감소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투자 활동 현금 흐름을 살펴볼게요. 지금 보면 investment 뭐 purchase를 했다 그러는데 이게 투자 뭐 한 거겠죠. 뭐 장치든 기계든 샀어요. 137 million 샀고, 그래가지고 총 이제 현금이 투자 활동을 이래가지고 마이너스 63 million 이거 빠진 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현금 같은 경우는 요번에 스펙 상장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600 million 정도 땡겼으니까 시작하기 전에 이 현금이 123 million인데 647 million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좀 살펴보면은 현금이 이제 많이 생겼어요. 스펙 상장을 해가지고 현금이 많이 생겼고, 당분간 이 현금이 가진 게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유상증자라든가 그런 거를 해줄 위험은 없어요. 그리고 이 회사가 발행한 warrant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계속 또 현금이 조금 조금 들어올 테고, 하지만 이 말은 기존 주주들에게는 좀 악재로 다가오겠죠. 왜냐면은 주가 희석이 되니까 주식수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점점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좀 악재로 될 테고 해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딱 볼 건 이거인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은 매출 성장, 요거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태생적으로 계속 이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보면은 이 투자금이 많이 늘어나고 원재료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gross profit이 그렇게 큰 폭으로 늘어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금을 뭐 600 밀리언 땡겼다고 해가지고 얘네가 추가 인수라든가 아니면은 뭐 추가 뭐 공장 설비라든가 이런 걸 안 할까요? 분명히 하거든요. 그러면 가진 현금은 점점 없어질 테지만 보수적으로 봐도 지금 얘네가 쓰는 영업활동, 물건을 생산하고 이걸 판매하기 위해서 총 들어가는 비용이 여기 보면 손실이 29 밀리언, 거의 한 분기 동안 30 밀리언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4번 곱해주면은 120 밀리언이잖아요. 그러면 약간 산수적으로 봤을 때 적어도 지금에서 5년간 만약에 투자도 하고 뭐도 하고 하면은 보수적으로 한 2.5년, 그러면은 2022, 2023, 적어도 2022년, 2023년까지는 얘네들이 영업할, 운영할 현금이 생겼기 때문에 그 전까지 이 매출 상승이 큰 폭으로 일어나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ross profit이 크게 이렇게 늘어나기 힘든 업종이거든요. 산업이요. 그리고 스펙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이 어느 사업하고 있는 이 회사의 주인이에요. 근데 스펙 상장을 하래요. 근데 만약에 내가 봤을 때 3년 뒤에도 좋을 거고 내 회사는 5년 뒤에도 좋을 거고 10년 뒤에는 더 좋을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스펙 상장을 할까요? 지금 스펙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 프로테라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왜냐면 스펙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쉘 컴퍼니가 그냥 무료로 야, 너 회사 우리 와, 내가 상장시켜줄게 이렇게 하겠어요? 자본금 줄 테니까 니네 지분 내놔. 그래서 보통 뭐 3.5% 아니면 뭐 7% 이런 식으로 자기 회사 지분을 띄워주거든요. 만약에 내 회사가, 이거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스펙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회사가 앞으로 이익도 잘 내고 있고 지금 돈도 뭐 이 정도면은 계속 조금 뭐 벌 것 같아. 그리고 계속 수익이 날 것 같아. 그런 상태에서 미래가 보이는데 스펙 상장을 할까요? 물론 지금 스펙 상장한 게 뭐 몇천 개 되니까 이 중에서 몇 개는 되게 잘 될 거예요. 분명 잘 고른 회사들이 있겠죠. 근데 많은 경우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결론이 스펙은 좋지 않았다. 제가 동네 아재라 가지고 부정적으로 보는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스펙에 대한 생각은 제가 이렇고요. 이거 투자하신 분들은 요거 매출 상승 꼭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언제나 잃지 않는 투자 되세요.